일 번입니다. 가조건 n이 홀수이면 an, 즉 그 칸에 들어온 숫자도 홀수다. 그러면 일, 삼, 오, 칠 이 네 개의 칸에는 이 네 개의 숫자 중에서만 올 수가 있다는 소리인데, 각각의 숫자별로 네 장 이상씩이 존재하기 때문에 이 네 군데에 다 일만 올 수도 있고, 지금 그러니까 같은 숫자가 중복돼서 나올 수 있는 걸 지금 허용해 놓은 상태입니다. 그러면 일단 홀수를 먼저 이 홀수 칸에다가 쭉 배열하는 거는 사 곱하기 사 곱하기 사 곱하기 사, 즉 사의 사 승. 그 다음 나 조건. 짝수이면 거기에 들어있는 숫자도 짝수다. 그래서 이제 나머지 네 칸에는 또 이, 사, 육, 팔만 올 수 있다는 소리인데, 뭐 역시 네 장 이상씩 있다 그랬으니까 한 숫자로 뭐 도배될 수도 있는 거고. 근데 이 뒤에 추가적인 조건을 보시면 에이투와 에이팔, 즉 이 번 칸에 들어가는 거랑 팔 번 상자에 들어가는 거랑은 무슨 관계가 있어야 됩니다. 근데 사 번과 육 번 같은 경우는 아무런 제약이 없기 때문에 그럼 사 번과 육 번에는 저 네 개의 짝수가 아무렇게나 들어가도 좋을 것이다. 그래서 사 곱하기 사라서 사의 제곱. 마지막 조건, 에이팔은 에이투보다는 이 이상 커야 된다. 그러니까 이 두 칸에 들어가는 숫자는 기본적으로 같을 수가 없습니다. 얘보다 이가 이 이상 커야 되기 때문에. 근데 예를 들어 이라고 치면은 사는 들어올 수 있다는 소리이기 때문에 결국 그냥 이 네 개의 짝수 중에서 얘보다 얘가 더 큰 쪽으로 해서 그냥 숫자를 고르면 되는 거기 때문에 커지는 증가하는 순서대로. 그래서 그냥 네 개의 짝수 중에서 아무렇게나 두 개의 짝수를 골라서 작은 걸 에이투, 큰 걸 에이팔에 쓰게 되면 이제 이 조건은 다 만족이 되겠죠. 그래서 총 경우의 수는 이제 사의 육 승 곱하기 이제 사 씨, 즉 육인데 이제 사는 이의 제곱이니까 이제 이의 십이 승, 그 다음에 여기서 이가 하나 나올 거니까 이의 십삼 승 곱하기 삼. 그래서 p의 값은 십삼. 이 번입니다. A에서 출발해서 최단거리로 B까지 이동을 하는데, 근데 그 이동 중에 P에 도착을 하게 되면 거기서부터는 이제 C 지점을 향해서 최단거리로 이제 이동을 해버린다. 그럼 내가 A에서 출발해서 B 지점에 도착을 했으려면은 절대 점 P에는 들렸으면 안 되겠죠. 그래서 이 경우의 수 M은 A에서 B까지 가는 모든 경우의 수에서 A에서 P를 거쳤다가 B를 가게 되는 경우들을 제거하면 되겠습니다.
그래서 이제 최단 경로수 문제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인데, 근데 지금 이렇게 이동할 때 가로 방향, 세로 방향 선택지가 두 개밖에 없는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이라서 바로 조합으로 식을 세우셔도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A에서 B로 갈 때 총 열 번을 움직이는데 가로 방향 다섯 번, 세로 방향 다섯 번이니까 십 획 나누기 오 획, 오 획, 즉 십 씨 오. 그 다음 A에서 P까지 갈 때는 이제 칠 씨 사, 그 다음 P에서 B까지 갈 때는 이제 삼 씨 일. 그래서 계산을 끝내주시면 백사십칠 이렇게 나와지겠고, 그 다음 이제 두 번째 경우의 수 N은 말 그대로 A에서 P 찍고 이제 C로 가는 거니까 일단은 A에서 P까지 갔다가 이제 거기서 C까지 가주자. 그럼 A에서 P까지 가는 게 이제 칠 씨 사. 그 다음에 P에서 C로 가는 게 이제 뭐 육 씨 사. 그래서 역시 이것도 계산해 주면 오백이십오라고 나올 거라서 이제 m 빼기 n의 절대값 계산하시면 삼백칠십팔이라고 나와지겠습니다. 자, 삼 번입니다. 여덟 개의 정수 에이 원부터 에이 팔까지 있다. 자, 가조건 에이아이, 에이아이 빼기 일, 에이아이 빼기 이 이걸 곱했을 때 영이다. 곱해서 영이기 때문에 얘가 영이든지 얘가 영이든지 얘가 영이든지, 그래서 이제 가조건을 해석하시게 되면 각각의 에이아이들은 영이든지 일이든지 이든지, 즉 영 아니면 일 아니면 이라는 뜻입니다. 결국 저 여덟 개의 정수들은 전부 다 영 아니면 일 아니면 이인데 뭐 누가 영인지 일인지 이인지 거기까지는 아직은 모르겠고, 그냥 각각의 에이아이들은 다 영, 일, 이 중에 어떤 하나의 값을 가질 것이다. 자, 이제 나 조건을 보면은 그 여덟 개의 숫자들을 더했을 때 팔이다. 즉 영, 일, 이를 적당히 더해서 지금 팔을 만들었다는 소리이기 때문에 이 영, 일, 이의 개수를 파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경우 이만 네 개가 있고 그 다음 나머지 네 개는 다 영인 경우, 즉 일이 하나도 없는 경우. 그 다음 두 번째 이가 세 개고 대신 이제 일이 두 개가 있고 나머지 세 개가 이제 영인 경우. 그 다음 세 번째 이가 두 개가 있고 일이 네 개가 있고 그 다음에 영은 이제 나머지 두 개가 있는 경우. 그 다음 이가 한 개 있고 일이 여섯 개가 있고 영이 한 개가 있는 경우. 마지막 이가 없고 일만 여덟 개가 있고 영이 없는 경우.
그래서 이제 일 번 상황을 보자라면은 결국 이 여덟 개의 숫자 중에 이가 네 개가 있었고 영이 네 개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것들을 이제 순서를 줘야 되기 때문에 같은 것이 있는 순열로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팔 팩 나누기 사 팩, 사 팩 이제 이런 식으로 해결을 하면 되는데, 근데 좀 다르게 접근을 할 것 같으면은 자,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. 결국 이 여덟 개의 칸, 이제 에이원부터 에이팔까지한테 이제 숫자를 배정할 건데 이는 네 번 나온다. 그러면 이 여덟 군데 중에서 네 군데를 골라서 이를 적어주고 나머지 네 군데는 영을 쓴다. 그래서 이제 팔 씨 사. 그 다음 이를 세 군데를 지정을 하고 이제 나머지 다섯 군데 중에서 두 군데에다가 일을 배정시키고 나머지는 영을 쓴다. 요런 식으로 바로 그냥 조합으로도 이렇게 식을 세워볼 수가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각각의 경우의 수들을 다 계산해서 이제 더해 주시게 되면 이제 천백칠이 나오시면 되겠습니다.